또 하나는 엑셀로 받는 건 좋아요. 받아놓으면은 그 한 이십 개 부서에다가 이거 빨리 입력해 주세요. 아니면 이십 개 기관에다가 요청을 하면은 엑셀 우리 숫자만 넣어야 되는데 왜 문자가 들어갈 수 있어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오타로. 그러면 summary 해버리면은 오류 나겠죠. 이것도 다시 반복해 내려보내면 이거 틀렸습니다. 이거 맞아요? 이것을 해요. 이런 업무들이 너무 비효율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형화되지 못하고 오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취합했는데 업무적으로 활용했는데 너무 어렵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이체크폼이 이제 지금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단순한 업무가 또 하나 있죠. 단순해지면 중요한 업무입니다. 각 기관에서는 각 부서에다가 매주 주간 업무 보고를 해라고 해요. 어디다? 한글 파일에다가 해서 보내주세요. 템플릿 다 정해줍니다. 타이틀, 폰트, 그 다음에 뭐 요건 border, 요거 폰트는 뭐고 사이즈는 뭐고 이렇게 해서 보내주는데 이거 이십, 삼십 개 열어놓고 copy paste 붙이고 있어요. 참 저도 보면 너무 답답했어요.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것을 제출을 하고 취합 담당자는 기획부서가 되겠죠. 그거를 갖다가 선택을 해가지고 딱 다운로드하면 하나의 파일로 머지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스무 개, 서른 개 파일을 열어놓고 copy and paste 안 해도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냥 쭉 내려가면서 오타 있는 거 검증하고 폰트 크기를 좀 조정해주고 하면 하나의 파일이 완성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체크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근데 그러면은 뭐가 틀리냐? 그냥 입력 프로그램 쉽게 만들어주는 거 아니냐? 근데 저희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 서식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워드처럼 이것은 입력도 데이터도 받아내야 되지만은 전자문서로서도 존재를 해야 돼요. 또 이거는 항상 내가 필요할 때 엑셀이나 워드나 그다음에 한글 이거를 다운받아서 피디에프나 다운받아서 재활용을 또 해야 돼요. 저희는 이걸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게 서식형입니다. 그 다음에 엑셀형은 그냥 단순히 엑셀 포맷만 정해가지고 내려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자, 첫 번째 항목은 성명, 두 번째는 연락처, 세 번째는 주소, 네 번째는 나이, 뭐 이거를 딱 정의를 해가지고 요게 자동 템플릿이 됩니다. 이걸 내려보내고 여기에다가 입력해 주세요 해가지고 올리면은 요 포맷하고 틀리면은 바로 체크해서 어, 틀렸습니다. 다시 작성해 주세요. 요렇게 해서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데이터가 올라오겠죠. 그래서 요것은 엑셀형인 이제 입력의 편의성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하는 목록형은 아니, 우리 그런 거 쓸 필요 없어. 내가 입력폼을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 서식은 필요 없고 데이터만 빨리 받아내면 돼. 요럴 때 그냥 그 목록으로 로우 형태로 받아낼 수 있게끔 해주는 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목록형입니다. 그 다음에 문서 파일은 저희가 이제 한글, 뭐 아니면 엠에스 오피스, 피디에프, 거기다가 이제 그 이미지 파일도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 개를 받는데 하나로 모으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수증 처리하는데 증빙 파일을 피디에프로 쫙 스캔해서 보내는 데도 있고 이미지로 여러 개를 하나로 지, 그 압축해가지고 zip 파일로 보내는 경우도 있죠. 이것을 우리가 담당자는 어떻게 확인해야 됩니까? 내려받아서 바로 풀어가지고 그걸 하나씩 열어봐가지고 이 증빙하고 맞는지 이렇게 비교를 해요. 근데 저희는 이 문서와 요거를 하나로 합칩니다. 그러니까 그냥 업무가 여러 개 파일을 열고 이게 필요 없죠. 그냥 하나의 파일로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우리가 문서 파일 취합하는 이런 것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게 아마 그 저희 그 지방시청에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 양식이더라고요. 이게 워드가 아닙니다. 입력 폼입니다. 근데 요거를 만드는데 네 시간이 안 걸립니다. 이걸 바로 적용해서 쓸 수 있는 데까지. 근데 이것을 프로그램으로 한다? 엄청난 시간이 걸리죠. 그 다음에 전문가가 해야 되겠죠. 이거는 비전문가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뭐 날짜 타입 정의하고 문자 타입 정의하고 뭐 select box, 그 다음에 체크박스, 라디오, 뭐 라디오 버튼, 뭐 또 이미지도 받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하나의 전자 파일화 시키고 그 항목들을 다 데이터로 저장시킵니다. 저희가 아까 에이아이 이제 그 저번 그 컨퍼런스도 봤었는데 결국에는 정확한 데이터를 얼마만큼 많이 수집하고 빨리 수집했느냐, 이거는 에이아이의 정확도를 높여주고 사용하는데 실제 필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최고의 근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근간의 데이터를 놓을 수도 있고 법적으로 문서를 두고 법적으로 근거를 남길 수 있는 이런 전자 문서로도 남길 수 있고 또 이거를 문서로 내려받아서 재활용할 수도 있고 이런 다양성을 제공을 합니다.
좀 제가 있었나?